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올림포스 영어독해의 기본이 십 강 일 번. 도덕 감각과 협력 행동에 대한 집단의 영향. 우리는 흡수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도덕 규범을 그리고 옳고 그름에 대한 정의를 집단으로부터 집단은 또한 전달한다. 단서를 협력과 태만에 관한 그리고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행동하는 것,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람들은 더 높은 가능성으로 억제한다. 자신의 이익을, 집단의 이익을 위해 만약 느낀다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고 있다고, 그리고 덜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하려는 만약 느낀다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이용하고 있다고. 우리는 도덕 규범, 옳고 그름, 신뢰에 대한 기준을 집단으로부터 흡수하며 집단은 협력과 이탈에 대한 행동 단서를 구성원에게 전달한다. 사람들은 타인도 협력하고 있다고 인식할 때 자기 이익을 억제하고 집단의 이익을 우선시한다. 그러나 자신이 이용당하고 있다고 느끼면 공정성의 위협을 느끼며 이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러한 경향은 타고난 공정성 감각과 관련되며 모든 구성원이 동등하게 희생한다고 믿을 때에만 협력에 기꺼이 나선다. 집단 내 협력 여부는 공정성 인식과 상호 신뢰에 따라 달라지며 이용당한다는 인식은 협력을 약화시킨다. 우리는 도덕 규범, 옳고 그름, 신뢰에 대한 기준을 집단으로부터 흡수하며 집단은 협력과 이탈에 대한 행동 단서를 구성원에게 전달한다. 사람들은 타인도 협력하고 있다고 인식할 때 자기 이익을 억제하고 집단의 이익을 우선시한다. 그러나 자신이 이용당하고 있다고 느끼면 공정성의 위협을 느끼며 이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러한 경향은 타고난 공정성 감각과 관련되며 모든 구성원이 동등하게 희생한다고 믿을 때에만 협력에 기꺼이 나선다.